두산과 한화의 주중 3연전의 첫 번째 경기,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정수빈 케이브가 테이블 세터고요. 양의지, 김재환, 김인태가 오늘 대타가 아닌 선발로 나와 있고, 콜 어빈이 12일 만에 복귀전입니다. 12게임에 나와서 5승 5패 67과 3분의 1이닝 4.28의 시즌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안치홍이 플로리얼 대신에 1번으로 들어왔습니다. 하주석, 문현빈, 노시환, 채은성, 이진영까지는 거의 평상시와 같고 7승 2패 80과 3분의 1이닝 던지면서 3.36의 시즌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모든 팀들이 이제 반환점을 약간 돌기 직전이기 때문에 부상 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날카롭게 꺾여 들어옵니다. 스윙 삼진.
네, 스위퍼인데 일단 와이스 선수의 스위퍼 구종 가치도 꽤 높습니다. 자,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유리한 카운트에서 바로 승부를 가져가면서 두 타자 연속 삼진.
지금 이제 backdoor로 스위퍼를 구사를 했습니다. 이건 guess hitting 아니면 스팟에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힘든 포지션이기 때문에 서로 이심전심인 거죠.
7구째 들어왔습니다. 한복판 KKK 3K로 시작하는 라이언 와이스.
겹치니까 눈길이 갑니다.
그렇죠. 스윙 공 3개로 물러나고 맙니다. 3-1에서 풀카운트. 아하, 떨어지는 공에 배트를 참지 못했던 채은성.
출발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 6월에 지금 4할대의 타율입니다. 홈런도 2개. 바로 승부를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어빈이 KKK 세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잡았습니다. 세 번째 이닝을 던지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 오른쪽 밀었고요. 우익수가 따라갑니다. 좋은 수비 이진영.
잘 맞았어요.
이선우 선수도 올해 이제 5라운드 전체 46순위로 지명을 받은 신인이고요. 2-2 다시 잡아당겼는데 1루 쪽 땅볼. 채은성 자기 베이스 태그하면서 투아웃. 1996년생 올해 28살입니다. 땅볼, 아, 막았어요. 채은성이 정확한 점프 타이밍으로 공 잡고 자기 베이스를 찍었습니다. 원투의 카운트. 바깥쪽 따라가며 삼진. 5개째 탈삼진. 콜 어빈.
지금 발음이 똑같습니다.
한두 번 오신 게 아닌데 맞췄는데 코스. 그러나 나가기 전에 이유천이 낚아챕니다. 풀카운트 승부. 1, 2가 막아냅니다. 이닝 끝내는 이선우. 수비의 도움을 받으면서 완벽한 경기를 1회부터 4회까지 진행하고 있는 콜 어빈입니다.
4월 하순에 1군에 한번 call-up이 됐었고요. 스윙 날카롭습니다.
자, 스위퍼가 위력을 좀 발휘하고 있습니다. 좌타자에게는 backdoor, 우타자에게는 큰 폭으로 홈플레이트를 쓸면서 나갑니다. 조영준 투수가 좌우 폭이 좀 컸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하, 그렇죠. 오른쪽 이 타구는 라인을 안쪽 물고 들어갑니다. 이선우의 타구가 오늘 경기 처음으로 2루까지 1사후에 2루타를 만들어내는 이선우입니다. 이선우의 첫 안타예요. 이선우 선수 데뷔 첫 안타기 때문에 이 공이 지금 두산 더그아웃으로 전달됐습니다. 이닝당은 16.2개입니다. 정수빈과는 8구째 승부. 스윙 삼진. 8개째 탈삼진.
자, 다른 궤적으로 바깥쪽으로 공격을 하네요. 결국은.
오늘 경기 75번째 공. 투수 잡아냅니다. 언더토스. 실점 위기를 건너갑니다. 와이스, 와이스를 외치는 한화 팬들 0대0입니다. 번트 자세를 취해보는 이원석 7번 타자. 받아 때렸고요. 첫 안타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화 이글스가 올 시즌 잘하는 뛰는 야구로 뭔가 작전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공격 전환도 가능한 손 높이고요. 번트를 댔습니다. 어빈이 1루를 선택. 발이 떨어졌지만 재빨리 다시 1루 베이스 태그하는 이선우입니다.
전진 수비를 했고요.
황영묵, 공이 옆으로 튀어요. 그 사이에 3루 들어갑니다. 이원석이 3루까지. 폭투. 원투의 카운트. 받아 때렸고 굴절! 1루로만 송구비 나갑니다. 3루자 득점! 0의 균형이 6회 만에 깨집니다.
이거는 본인 계획보다는 좀 반대였던 상황인데 이걸 잘 잡아냈어요.
잘 잡고 1루 승부를 했는데 송구가 빠집니다.
그렇죠.
안타로 기록이 됐고요. 그리고 1루 픽업! 김민석 2루 태그! 황영묵은 1회에서 자, 일단은 한 점을 냈고 주자가 사라졌고요. 투아웃이 됐습니다.
이렇게 이루수가 잡을 거란 생각을 못했을 겁니다.
스윙, 삼진 아웃. 세 번째 아웃이 나왔습니다만 안타 두 개로 한 점을 어빈이 실점을 했습니다. 0대0의 균형이 6회 말에 깨집니다.
2-2 받아 때립니다만 높게 포물선을 그립니다만 뻗지 못하고 중견수가 이원석이 뒤로 흘립니다.
오!
2루까지 공 연결, 2루에 태그 아웃이에요. 팔을 냈고요. 팔을 내는 과정과 글러브가 팔꿈치를 훑는 과정이 거의 비슷한데요. 판정이 난 것 같습니다. 세이프. 양의지가 선두 타자로 나와서 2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는 풀카운트.
네, 잘 참았네요.
배트 나가지 않습니다.
네.
양팀 통틀어 첫 볼넷. 그러면서 무사 1, 2루 불펜이 분주해지고 있는 한화입니다.
정말 힘들 겁니다.
그럼요.
네.
원투 받아 때립니다만 높게 솟구쳤고요. 자, 이번에는 2루수
인필드 플라이가 선언이 됩니다.
인필드 플라이가 선언되면서 원아웃, 주자는 그대로 1, 2루. 와이스가 유리한 카운트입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투아웃. 9개째 탈삼진. 양의지가 들어오면 동점, 그리고 1루에 있는 김재환이 들어오면 역전입니다. 풀카운트, 이제 109째를 던지게 되는 와이스. 스윙 삼진, 포효하는 라이언 와이스. 한화 팬들도 함께 포효합니다. 한 점을 지켜내는 라이언 와이스. 1대0입니다. 홀드는 3개, 11이닝을 던지면서 7.36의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7회 말 빗맞는 느린 땅볼, 고효준 내려와서 잡고 돌면서 1루 세이프입니다. 문현빈이 빨랐습니다. 24번째 등판이고요. 21이닝 3홀드 4.29의 평균 자책점. 당시에는 이제 더블 스틸 시도가 있었는데 호흡이 맞지 않으면서 3루 주자가 잘 받아친 타구가 중견수 정수빈 옆에 떨어집니다. 노시환의 안타, 이 타구에 1루에 있던 문현빈 3루 돌아 홈으로 볼 연결, 홈에 들어옵니다. 노시환이 깨어납니다. 타점 원주는 적시타를 생산해내는 4번 타자 문현빈의 득점.
문현빈 선수의 스타트도 굉장히 좋았고요.
풀카운트. 투 스트라이크 선점하고 연속 4개의 볼. 1루가 채워집니다. 이진영 6번 타자 대신에 지금은 최인호 선수가 대타로 들어섭니다. 멈춰. 공이 흘렀어요. 그 사이에 주자가 한루 더 진루하면서 3루 2루가 됩니다. 3루에는 노시환, 2루에는 채은성. 최인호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갑니다. 3루자 걸어 들어옵니다. 2루자도 홈을 향해 갑니다. 대타 최인호의 적시타. 이제는 넉점차.
김경문 감독의 이 대타 작전이 꽤 자주 이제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상혁 1루주자가 나가 있습니다. 시즌 도루 시도는 5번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공 보고 1회 멈추는 이상혁. 연속해서 안타 2개. 취소만 없다면 지금 오늘 경기 빼고도 5경기를 더 해야 되고요. 땅볼 3루 쪽 느리게 굴러갑니다. 맨손 잡아서 1루에 1루에서 송구빈 나가요. 3루 주자 들어옵니다. 그리고 2루에 있던 주자도 3루 들어왔고 홈에 승부 케이브, 홈에 태그 세이브예요.
말씀드린 대로 지난주에 2승 4패에 실책이 조금 많이 동반됐다는 게 걱정스럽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렇죠. 맨손 잡아 승부를 했는데 바로 공이 빠졌고요.
네.
그러면서 1루에 있던 주자, 2루에 있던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빅이닝을 만들고 있는 한화. 2홀드 16과 3분의 1이닝 2.20의 시즌 기록을 올리고 있습니다. 느린 변화구 112km의 커브가 스트라이크. 플라이볼, 전준우의 타구를 잡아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는데 이번엔 김범수가 더 압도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삼진으로 이닝 끝냅니다. 세 타자로 끝나는 8회 초였습니다. 24이닝을 소화했고 3홀드 4.50의 기록을 올리고 있는 정우주 선수입니다. 그대로 중견수 쪽에 안타를 만들어내는 유현준 선수입니다. 유현준 선수가 나오자마자 지금 1구를 받아쳐서 안타를 뽑았습니다. 시즌 두 번째 안타고요. 받아 때렸고요. 안타입니다. 이 타구가 우중간에 떨어지면서 1루에 있던 주자 유현준이 3루까지, 그리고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유현준의 2루타. 높게 솟구쳤고요. 왼쪽 지나쳤어요.
놓쳤어요.
페어볼이 되면서 주자 2명이 모두 홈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볼 연결, 홈에서 태그 되지 않아요. 두 점을 허용하고 있는 한화입니다. 6대2. 오, ABS 걸렸어요. 원했던 공은 아닙니다만 스트라이크 됐습니다. 3진. 오, 많이 빗나가요. 1루가 채워집니다. 이닝이 끝나지 않았고요. 김서현이 세이브 상황에 올라왔습니다. 32게임에 나왔고요. 16세이브 중에 한 번은 블로운 세이브가 있었고 1.71의 시즌 기록. 원볼로 시작하고 있고요.
밀어냅니다. 센터 쪽 짧은 타구.
오!
충돌 잡았어요. 경기는 끝났지만 일단은 지금 외야에서 이원석 선수와 이상혁 선수가 충돌을 했는데
네, 위험한 장면인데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나오면서 오늘 경기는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6대2 한화와 두산의 주중 3연전의 첫 번째 경기는 한화가 6대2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자, 와이스 선수의 빛나는 피칭이 눈에 띄었고요. 콜어빈 선수도 희망적인 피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